트로트계의 쟁쟁한 얼굴 중 한 명인 진해성은 독특한 음악적 재능뿐만 아니라 미국 유학에 대한 꿈과 배움의 여정에서 주목할 만한 소식들로 대중의 관심을 끌고 있다. 얼마 전에 진해성의 소속사는 이 가수가 미국 유명 예술대학에서 장학금을 받았다는 사실이 밝혀져 파문이 일고 있다. 이 소식은 진해성의 학습 미래에 대해 팬들과 대중을 놀라게 하고 흥분하게 만들었다. 진해성은 이 장학금을 받게 되어 기쁨과 감사를 나누었다. 이것은 그의 경력과 개인 생활에 있어 중요한 업적이다. 음악 분야에서 진해성의 노력과 능력이 높이 평가되었고 그가 장학금을 수여받았다는 것도 이러한 인정의 증거이다. 하지만 진해성이 미국 유학의 꿈을 이루기로 결정하면 국내 모든 음악 사업을 중단해야 할 수도 있다는 점은 주목할 만하다. 특히 그가 출연하는 예능 프로그램인 미스터 로또 같은 프로그램에서 하차해야 할지도 모른다. 이는 한국에서 진해성의 음악 경력의 미래에 대해 큰 부름을 던진다. 결정은 기다려지지만 진해성은 어릴 때부터 유학에 대한 꿈이 했다고 밝혔다. 이것은 명문대학 환경에서 새로운 문화와 지식을 경험하고 싶어하는 학구적인 욕망을 나타낸다. 하지만 고향에서의 음악 활동에서 손을 떼야 하는 것에 직면하여 이 결정을 쉽지 않았다. 팬들의 마음은 그가 어떻게 결정하든 혜성에 대해 따뜻하다. 팬들은 가수의 미래에 대한 결정이 그의 개인적인 발전에 중요한 단계라는 것을 이해하고 항상 지지해왔다. 팬분들의 정성과 동행은 그가 내릴 모든 결정에서 진해성과 함께 할 것이다. 진해성은 한국에서 음악 경력을 이어가든 미국에서의 새로운 학습 여정에 발을 들여놓든 팬들이 항상 자랑스러워하고 응원하는 음악적 위상이 될 것이다. 팬들과 함께하는 혜성 계속 가는 길제 여정을 음악뿐만 아니라 개인 생활에서도 운영합니다. 결정을 내리는 데 있어 성숙함과 결단력이 당신의 미래를 결정짓는다. 진해성은 미국 유학의 기회를 맞이한 여정에서 많은 새로운 도전에 직면할 수 있다. 지식을 배울 수 있는 기회를 열어줄 뿐만 아니라 문화를 경험하고 다양한 문화권의 사람들을 만나는 데 도움이 된다.